그 왕되신 주 그 찬송가 가사가 오늘 이 시편 47편 7절의 말씀을 이제 근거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마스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그 바른 성경은 그냥 이렇게 히브리어로 그냥 했는데 이거보다는 너희는 지혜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아니면 너희는 교훈으로, 아니면 진리로, 또 생각으로. 자, 제가 아까 오전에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예배를 드릴 때 절대 기독교는 이 생각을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 요즘 막 명상이 부흥, 요즘 굉장히 막 명상을 많이 추천해요. 요즘 막 신문에도 뭐 명상하는 이상한 막 그 할배들 나와가지고 앉아갖고 막 거지 같은 거 아주 꼴 보기 싫어 아주. 근데 명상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불교도 마찬가지예요. 불교는 이 현실을 허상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불교는 허상, 헛것이다. 나는 그러면 불교도들한테 한번 뒤통수를 한번 때리고 싶어. 이게 허상이냐? 허상이면 감각이 없어야 돼요. 근데 이 불교는 현실을 허상으로 보는 거예요. 허상. 그러니까 고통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다 잊어라. 허상이다, 허상. 그건 말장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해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현실은 현실이에요. 무슨 허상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사람이 이 정신줄, 생각을 놓고 하나님을 섬기라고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오늘도 보세요. 너희는 교훈으로, 진리로, 지혜로 찬양하라. 찬양도 무아지경으로 정신줄 놓고 막 그냥 막 열광적으로 찬양하는데 그건 찬양이 아니에요. 찬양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의 속성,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찬양을 하라는 거예요. 그게 찬양이라고, 그게 진정한. 아까도 우리가 왕되신 주, 우리가 찬송을 불렀지만 보세요. 하나하나 가사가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그 영광, 그분의 지혜, 능력, 영광 받으실, 찬송 받으실 내용이 다 들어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교회들마다 이런 정말 찬송가, 이런 예배용 찬송가보다는 막 감각적으로 즐겁고 막 재밌는 거, 막 힐송 같은 거 있죠, 힐송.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막 하다 보니까 예배가 감각적이 되는 거예요. 찬양도 감각적이 되고.
근데 그러면은 문제는 뭐냐? 진리가 역사 안 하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 안 해요. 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시니 그랬잖아요. 온 땅의 왕이에요. 그러니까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 하나님. 너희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생각해라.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고 그분을 찬양해라. 그냥 무작정 자기 감정에 자기 어떤 음악적 그 정서적 막 감성에 사로잡혀가지고 미친 듯이 막 머리 흔들면서 찬양하지 말고 생각 좀 하면서 찬양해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그분이 무엇 하셨고 그분이 우리에게 어떠한 교훈을 주시는지 생각을 하라는 얘기예요. 생각. 근데 이 마귀는 아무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찬양하라 그래요. 마귀는. 하나님 생각하면 안 되거든. 마귀 입장에서는 우리가 하나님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럼 하나님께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마귀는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음악적 기교와 막 악기에 막 미쳐갖고 그냥 정신 사납게 찬양해라. 그러니까 그런 찬양에 너무 많이 이렇게 노출이 되다 보니까 모든 게 다 그런 식으로 가잖아요. 설교도 그렇고 예배 모든 게. 마귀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생각하고 깨닫고 교훈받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뭐 이 세상이 허상이라는 동. 그렇게 평생을 허상으로 살다가 지옥 가는 거예요. 지옥 가니까 이제 그때서야 이제 이게 허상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의 이 만물이는 실제 있는 것, 사실이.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은 실제로 일어나고 발생이 되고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시고 이끌어주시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이야말로 가장 정신이 올바른 사람이에요. 정신이. 왜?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을 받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없이 그냥 무작정 불교에서 특히 말하는 게 뭡니까? 무상무념. 무상무념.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아무 개념도 따지지 말아라. 그냥 머리 쳐박고 3000배 올리고 그냥 뭐 탑돌이를 하든지 뭐 불교 불상 앞에서 뭐 108배를 하든지 말든지. 그러니까 그런 거는 사람을 바보로 만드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면 뭐가 어떻게 되냐? 바보가 돼요. 바보. 우상을 섬기면 사람이 바보 천치가 된다고. 왜? 생각을 안 하죠. 그냥 허망한 것에 자기 자신을 맡기죠. 그러니까 그런 아무 생각이 없으니까 결국 우상을 숭배하는 민족이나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세대가 어떻게 됩니까? 얼마나 잘 속습니까? 이단들도 보세요. 이단들. 걔들은 아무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이단은. 아무 생각이 없어요. 이단은. 좀 생각을 하라면 생각을 안 한, 이단은 생각을 못하게 걔들은 또 막아놔요. 왜 생각하면은, 아, 이게 이단이구나 하고 깨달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지혜롭게 하시는 거예요. 지혜롭게. 깨닫고 알고 파악하고. 그게 하나님이에요. 우리 예배도 찬송도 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사람을 온전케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마귀와 이 세상과 이 우상들은 그런 사람을 전능한 바보, 생각 없이. 또 명상은 말 그대로 생각을 비우는 거예요. 생각. 그것도 아무 생각하지 마라. 아무 생각하고 잡념이 없어야 뭐 고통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근심도 없고 염려도. 아니 그럴 바에는 그냥 머리 뚜껑 열어서 뇌를 빼버리지. 그러면 뭐 아무 가장 편안할 거 아니야? 응? 뇌를 빼버리면 얼마나 편해 세상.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보세요. 이 세상이 말하는 그런 이 거짓 종교와 거짓 그 영성, 거짓 그런 신앙은 사람을 굉장히 비참하게 만들고 어리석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우리 기독교도 그렇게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가지 말고 생각을 해가면서 하나님의 지혜와 교훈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찬송을 하라. 얼마나 하나님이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우하지 않습니까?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우하는 거예요. 근데 우상과 이 세상은 우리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우 안 해요. 이래서 큰 차이가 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때 오늘 이 왕 되신 주, 그래요. 하나님은 모든 것의 왕, 내 모든 나의 삶, 이 세대, 세상, 이 정부, 다 하나님이 왕이에요. 왕 되신 그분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왕의 축복을 받고 왕의 권세 아래 있고 그 왕의 통치를 받도록 우리를 하나님이 특별히 불러 세운 거라고. 그게 교회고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래서 항상 우리 성도들은 항상 나는 왕 중 왕이신 우리 그리스도께서 나를 주의 나라에, 하나님 나라의 시민 백성으로 부르셨다 하는 이 믿음을 항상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왕, 이 세상 왕은 마귀는 자기를 왕이라고 칭해요. 마귀는. 근데 마귀는 왕이 아니에요.
이 마귀는 예수님의 자리, 하나님의 자리를 찬탈하고 빼앗으려고 하는 악한 자라고. 근데 그 마귀가 지금 공중권세 잡아가지고 온 세상을 미혹을 하고 있어요. 미혹. 그래서 온 세상이 하나님이 아닌 그 마귀를 숭배하고 마귀에게 복종하고 마귀가 주는 지식과 그런 것들을 막 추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멸망의 길로 가고 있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진정한 왕이신 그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갈 때 거기에 생명이 있고 거기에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너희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시니 너희는 교훈으로 지혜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잘 품고 항상 우리 주님을 높이고 또 왕 되신 그분의 통치를 모든 면에서 주께서 내 모든 일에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인도해 주십시오. 항상 그분의 권위에 복종하는 겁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항상 인생을 살면서 언제나 내 위에 왕 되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교훈과 말씀과 지혜를 항상 깨닫고 생각하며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시고 이 세상과 또 거짓 왕에게 속지 않도록 우리를 항상 진리 가운데 인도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